이랑 만나서 저녁 먹고 데리고 올게요. 어애 와, 아거 바구니 바구니. 뭐, 뭐야, 생일, 어제 생일이 선물 사왔어. 와. 네. 오. 네. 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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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오빠 했는데? 어어어 네. 네. 아, 네. 아, 오. 네. 야, 오빠 생일, 어제 였 네. 오. 네. 오. 감동. 네. 오. 네. 오 감사합니다. 여기 빈이라고 써주세요, 형들. 어, <laughs> 주세요. 여세요. 홍정 주세요. 홍정 여세요. 홍정 <laughs> 주세요, 형들. <laughs> 그래, 와 첫날 바로 한거 기억 안 까먹네. 뭐,

아, 그래 어터질것 같애, 고 아니요 아니 알았어 알았어 엠비 응. 응. 불고기? 응. 불고기 이게 워낙 안나 불고기 원낙안 구워? 안전안구불고기안구어봤나봐 <목소리> 오, 야, 음. 불고이, 고운 어 불고기 추한 거죠? 어 불고기. 음. 야나 이거 해줘. 해줘 안돼? 안돼? 오늘 오늘은 왜 안돼? 안돼? 안 돼? 안 돼? 잘, 잘 먹겠습니다 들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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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오빠, 오빠 나자어 오빠, 안 돼? 어제 여기 있잖아. 빠 오늘 아빠하빠아빠 와, 가방에서 하트 꺼내는 거 보고 나 깜짝 놀랐다고, 진짜로.

我。不晚 밥밥, 밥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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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생끼 안 좋아해? 생끼 한... 떡안안 좋아해 하나 더 먹어 고마워 애교가 넘이친니 한국말 공부하거봐 에릭노래기는 베이비 가지말라는게 있나봐 응 정지 등지 여기다 해 오빠 사랑해 안돼 안돼 지조가 있네 원짜네. 원짜네. 괜찮아 어떡해? 왜이렇 아, 좋아 제가 이거네? 거? 네오 행복해. 행복해. 오 아, 발을 먹는 거 짜잔. 오또 왜, 왜, 왜? 니 축하합니다. 니 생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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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와 아지고워죽네 <목소리가> 진짜 오빠 네 아, 예뻐 네. 네. 예뻐 오빠 네. 응? <목소리가> 응 이쁘지 <목소리가> 그럼? 응 오빠는 이거 먹을아아응아아응 오빠는 이거 먹을게 응오빠 응. 응. okay. <목소리가> <하하하. 목소리가>

우와 괜찮아? 너 괜찮니? 아무 아무 일 없는 거니 혹시? 카메라야? 와 작살났네 또이경만 뭐야? 내여 뭐가 문제야 왜뭐 그래 나한테 고마 맛있어 왜이카페아나 아, 배부르다 이거 먹어줘야 되나?

bằng um, cái <laughs> <nó> <laughs> <Lết she cười> này bên nana là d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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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ễ

오케이, 나이, 나이. 오, 우 깨끗하다. 어머나, 어 오, 이거 쁜마감사합다 스타일 오, 난이 호텔. 우리 디보디 우리 저기 여기 말고 형들 저기 강가, 강가 가서 마시자 분위기 살게. 어. 위험하니 고봐줄게에 어, 위험해 위험해. 맞아. 내가 지켜줄게. 뜨뜨뜨 뜨. 위에 마. 안안 요. 여기 마요. 하 노이. 거세마안거 세. 세 소.

<웃음> <웃음> 나는 못 생기긴다 <모세기게다. 웃음>